오른쪽 측면 두 명 사이에 공을 잃었습니다. 이번엔 인천이 두 명 사이에 에워싸이는데요. 다시 한번 볼 빼내고 있습니다. 센스 있는 뒤꿈치 패스. 자, 앞쪽으로 찔러줬고 밀레니냐가 잡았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슈팅! 골! 들어갑니다. 기분 좋은 선취골 밀레니냐. 아, 지금 전반전 이른 시간부터 수원이 기분 좋게 앞서갑니다. 스코어 1대0. 그 주인공은 밀레니냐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밀레니냐가 지난 경기에서는 아쉬웠던 모습을 이렇게 또 만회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라인 완벽하게 무너뜨리면서 깔끔한 슈팅 보여주면서 기분 좋은 선취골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1대0, 홈팀 수원이 앞서갑니다. 아, 오늘 전반전 시작하고 어떻게 보면 수원의 첫 공격이었는데 첫 번째 공격에서 바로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수원이 이제는 한 점 앞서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도 실점 이후에는 인천이 조금 소유권을 늘려가면서 공격을 시도합니다. 자, 높은 위치에서 끊어냈습니다. 수원의 공격 사이 공간 찔러주는데요. 박스 안쪽에서 그대로 키퍼까지 제치고 슈팅! 골! 들어갔습니다. 수원의 추가골! 스코어 2대0으로 앞서가고 그 주인공은 아야카입니다. 아, 지금은 순간적인 이 침투 움직임과 그 공간을 노렸던 패스가 너무나 완벽하게 잘 맞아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밀레니냐의 선취골, 그리고 이제는 두 번째 득점으로 아야카가 또 힘을 더 해줍니다. 일단 여기서 압박을 통해서 공을 끊어내는 움직임이 너무나 좋았고, 아, 들어가는 아야카를 너무나 잘 봤고 아야카가 침착하게 김정미 키퍼까지 벗겨내면서 자책골을 유도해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 아야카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내긴 했습니다만 일단 인천의 자책골로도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전 2분, 전반전 15분을 넘어가는 시점에서 수원이 한 걸음 더 달아납니다. 이제 스코어는 2대0. 다시 한번 끊어내고 있는데요. 지금은 뒤쪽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인천입니다. 앞쪽으로 연결. 자, 터치가 튀었어요. 잡아낼 수 있습니다. 남궁예지 제쳐놓고 골문 비었어요. 골문 비어있고 그대로 들어갑니다. 스코어 2대1. 남궁예지가 결국에는 스코어 한 점을 만회합니다. 스코어 2대1. 아, 남궁예지가 앞선 장면에서 옵사이드에 걸리면서 득점에 실패했었는데 지금은 완벽하게 김경희 키퍼까지 제치면서 완벽한 득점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기서의 득점 장면인데 여기서 터치가 좀 미스가 있었어요. 조소연 선수가 공을 받는 과정에서 약간의 실수가 있었고 남궁예지 선수가 끝까지 달려가면서 결국에는 김경희 키퍼까지 제치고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스코어는 2대1, 다시 한 점 차로 좁혀집니다. 네, 다시 공 잡아내고 있습니다. 김소은 빙글 돌면서 오른발로 붙여줍니다. 박스 안쪽에서 헤더 골!
들어갑니다. 남궁예지가 두 번째 득점을 만들면서 이 경기를 다시 한번 원점으로 되돌립니다. 스코어 2대2. 아, 인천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 경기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요. 오늘 왼쪽을 계속 공략했었던 인천인데 김소은 선수가 잘 잡아놓고 여기서 오른발 크로스, 그리고 박스 안쪽에서 남궁예지가 정확하게 머리로 돌려놓습니다. 스코어 2대2. 그리고 인천은 남궁예지가 두 골을 뽑아내면서 이 승부 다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면서 버텨냅니다. 왼쪽으로 연결, 박스 근처 밀어주는 패스 조금 길지만 잡아내고 그대로 막아내고 있습니다. 세컨 볼 슈팅! 골대를 맞고 자, 들어가지 않았고 머리로 집어넣고 있습니다. 서지현의 득점! 이렇게 되면서 인천이 앞서갑니다. 스코어 3대2. 아, 지금은 혼전 상황 속에서 인천의 공격수들 집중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아, 그리고 일단은 지금 서지현 선수가 역전골을 만들어낸 이후에 지금 머리 쪽을 좀 잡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일단은 머리 쪽에 충격이 있었던 것 같은데 다행히 일어서고 있는 서지현입니다. 아, 인천이 엄청난 맹공을 퍼부으면서 크로스바를 맞추면서 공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서지현 선수가 공과 함께 들어가면서 일단 스코어를 역전시켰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일단 스코어